안녕. 오늘은 저희가 작년에 진행했던 굿즈 수익금과 기부 진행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마플샵이라는 곳에서 저희의 굿즈 판매를 진행했고요. 총 매출은 원이 나왔고 제작 비용을 제외한 저희가 정산받은 총 금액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이 금액을 저희가 어디에 기부를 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저희 전북현대 유스팀인 금산중에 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지금 금산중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빠도 유소년 시험 보고 들어갔댔나?
그치? 나도 한 삼 차까지 테스트 보고 들어갔지. 그때 한 오백 명인가 지원했던 걸로 알고 있어.
그 안에 든 거야?
운 좋게, <laughs> 운 좋게 들어갔지.
그럼 그만둔 거에 대해서 후회하진 않아?
이렇게 전북을 계속 좋아할 거였으면 그냥 한번 해볼 걸 그랬나? 약간? 약간 후회가 되기도 해. 근데 만약에 내가 축구 선수를 그만두지 않았다면 아마 전북에서 데뷔하는 게 아니라 울산에서 데뷔했을 수도 있어.
왜? 전북 유스인데?
그때 전북 유스는 지금처럼 이렇게 학교 시스템이 아니었거든. 학원 시스템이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실력이 늘질 않았어. 그래서 축구부가 있는 학교로 가라고 했거든. 근데 이제 같은 현대니까 우리 코치님이 울산 현대 유스 중학교로 가라고 했었거든, 나한테.
울산으로?
음. 근데 나는 그 당시에 울산에 아는 사람도 없고 친인척도 없고, 그리고 부모님이 울산까지 보내기에는 내가 아직 너무 어렸고, 정말 축구 선수가 내가 될 수 있을까?
음.
공부를 할까? 하다가 그냥 부모님이 좋고 친구들이 좋아서 그냥 축구를 그만뒀지.
어, 근데 뭔가 아깝다.
<laughs> 만약에 그랬으면 한그영그는 없을 수도 있어. 울산 현대가 될 수, 내가 울산 선수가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아, 그건 또 싫은데. <laughs> 그럼 지금 오빠의 유스 시절 이후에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금산중이 생기고 이런 시스템이 만들어진 거네?
<laughs> 음, 그치, 그치. 나 때까지는 학원 축구 시스템이었고, 지금 금산중 영생고는 이제 학교 축구. 이제 전북현대와 학교가 협업해가지고 이제 선수를 길러내는 그런 시스템이 된 거지.
아, 남다르겠다. 그래도 이- 지금 금산중 가서 유스 선수들 보면 오빠 어린 시절 생각도 나겠다.
경기장 가면 우리 볼보이들 있잖아.
응,
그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고등학생, 중학생 선수들이잖아.
응,
볼 때마다 조금, 조금 남달라.
음.
한편으로 부럽기도 하고 그 친구들이 한편으로는 잘 커서 이제 우리 전북현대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한그영그 유튜브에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기도 하고. <laughs> 전북현대 선수는 못 되었지만 열렬한 팬이 되어 학생들에게 기부금을 전달하러 갈 수 있어서 설렜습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금세 금산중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트로피 진짜 많다.
역시 전북은 이 아래에서부터 이미 트로피가 증명을 하는구만.
근본이 따잉.
지금 저희는 금산중에 도착을 했고요. 기부금 전달을 위해 행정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부금 전달을 위해 미리 행정실에 연락을 드리고 방문했습니다. 이게 금산중학교 이 축구부가 언제 생긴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이천십삼 년도에 창립.
십삼 년도에.
네.
아, 그러니까 나는 있어도 못했겠다.
음. 저희는 또 기부를 받으면 기탁서에 또 쓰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하나 작성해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이런저런 말씀을 나누고 기부금 기탁서를 작성했습니다.
교장 선생님 계셔야 뭐 전달식도 하고 좀 그러실 것 같은데 교장 선생님 안 계셔서 출장 가셔가지고 또 오셨으니까.
아.
네, 그럼 교장
그래도 큰 금액이 아니어가지고 사실.
네, 괜찮습니다.
네, 그래도 오면 교장 선생님하고 뵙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기부해 주셨으니까.
네. 아. 아.
음.
그렇게 기부금 전달을 완료하고 금산중 학생들 훈련 모습 촬영도 허락을 받았습니다. 멀리서 학생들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학생들이 모두 다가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감사드린다고 애들이 한번 하겠다고.
아, 아이고.
아이고.
근데 아는 사람이 한 두세 명밖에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오늘 다 팔로우 하라고 할 그림은 뭐야?
<laughs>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신용주 금산중 감독님께 인사를 드리고 학생들 훈련 모습 촬영에 대해 한 번 더 허락을 구했습니다.
구독자라며 인터뷰 한 번만 해줘. 이거 우리 이 학년 중에 제일 잘생겼어.
그럼 축구를 보시면 몇 살 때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네.
금산초 나오시고 전북현대 유스를 계속 거쳐온 거예요? 아니면 어떤 선수를 제일 좋아해요?
거쳐왔어요. 전진우 선수와 이승우 선수.
아, 전진우, 이승우 선수. 혹시 같은 포지션이에요 지금?
네.
하는 포지션이? 아, 만난 적 있죠 선수들?
네.
경기장에서?
네.
혹시 그럼 그 형들한테 한마디 부탁해도 돼요?
어, 나중에 제가 높은 위치까지 갈 테니까 같이 경기 뛰고 싶습니다.
와, 멋지다.
와, 멋지다. 경기장에서 볼보이도 하시죠?
네.
네, 제가 어디든지 잘 찾아보고 있을게요. <laughs> 고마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혹시 저희를 알아요?
아, 저 진짜 알아요. 저 엔팀 경기 봤을 때도 만나셨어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저희를요?
네, 저 사진 찍었어요.
혹시 이름이 어떻게 돼요?
저 이건호요.
건호?
네.
건호는 지금 포지션이 뭐예요?
저 윙이요.
윙?
네.
오른쪽? 왼쪽?
아, 저 왼쪽을 많이 봐요.
아, 오른발잡이인데 왼쪽을 많이 보는구나.
아, 저 왼, 왼발이지.
아, 왼발잡이에요?
네.
오.
오, 그럼 지금 좋아하는 선수는 누구예요?
저 요즘은 아니, 라민 야말 좋아했다 페드리 좋아해요.
페드리? 저 전북에서는
전북에선 송민규요.
송민규 선수?
네.
어, 만나본 적 있어요, 송민규 선수?
아, 저 만나본 적 없어요.
만나본 적 없어요?
네.
그럼 혹시 민규, 민규 형아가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혹시 민규 형한테 한마디 해줄 수 있어요?
아, 송민규 선수님 계속 같은 포지션이어가지고 항상 영상도 보고 많이 플레이 스타일도 배우려고 열심히 겨- 영상 봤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나중에, 나중에 만나자고 해요, 경기장에서.
나중에 경기장에서 만나요.
<laughs> 나중에 꼭 잘 돼서 우리 전북현대, 전북현대 꼭 와줘야 돼요.
네.
알겠죠?
네.
고마워요. 네, 나중에 또 봐요.
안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가 인터뷰하고 싶다고 온 것 같은데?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이, 여기 안에 제이의 진태호, 제이의 강상윤, 제이의 어, 김준호, 김정훈 선수가 있을지 모릅니다. 잘 받아야 돼요.
진짜.
이 선수들이 나중에 잘 돼서 우리 전북을 이끌어갈 미래들이니까.
그리고 확실히 아직 애기들이라 자신감이 넘친다. 너무 보기 좋다.
음, 귀엽다. 근데 이제 이런 선수들이 이제 나중에 커가지고 이제 막 전주성에서 막 몇만 명 앞에서 막 멋있게 세레모니하고 골 넣고 막,
어, 어, 어. 멋있다, 멋있다.
나도 그런 사람이 됐어야 되는데. <laughs> 선수들이 재밌게 훈련하는 거 보니까 너무 보기 좋고 저도 같이 게임하고 싶은데 전 안 되겠네요. <laughs> 훈련하는 모습 보니까 우리 전북의 미래가 밝습니다. 슬아 갈게. 갈게. 조심.
저 그때 구독했어요.
그래? 고마워.
네, 저 최철수 선수 그것도 봤어요.
아, 진짜?
네.
고마워. 열심히 훈련하고 우리 꼭 나중에 보자.
네.
고마워. 안녕. 이름이 뭐라고 했죠?
박시설이요.
지솔?
설.
설? 박지설?
오, 박지설 기억하고 있을게요.
와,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나중에 잘 되면 제 유튜브 나와줘야 돼. <laughs> 나중에 또 잘 되면 우리 한그영그 나와줘야 돼요.
네, 진짜 나올게요.
<laughs> 알겠어요.
네.
혹시 이 위로 한번 지나갈 수 있어요?
아, 뭐야, 뭐야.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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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굿즈 판매 수익금을 공개합니다.
상품 제작 비용을 제외하고 저희가 책정한 디자인 비용으로만 정산을 받다 보니까 실제 수익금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총 매출은 삼백팔십칠만 구천육백 원이 나왔고 제작 비용을 제외한 저희가 정산받은 총 금액은 오십구만 오천육백사 원입니다. 비록 작은 금액이지만 이렇게 직접 와서 우리 유소년 친구들도 만나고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기부를 할 수 있게 저희 굿즈를 구매해 주신 우리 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의 마음이 모여서 만든 금액이니까요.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